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실시간에 들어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감사해요. 얘들아, 내가 지금 너네 콜팝 사느라 지금 2주일치 용돈을 가불하고 있는데 정말 이런 식으로 할래? 내가 오늘 학교에서도 말했지만 너무 실친 느낌 내면 안 돼, 알지? 그러면 new face들이 들어왔을 때 자기네끼리만 노네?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날 달파님이라고 부르고 리액션 꼭 해라. 안 그러면 내일 학교 가서 콜팝값 다 받아낼 거야. 오늘은 첫 번째 실시간으로 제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와,
달파야, 엄마 왔다.
엄마 왔어.
아들 어디 있어?
진정해, 얘들아, 진정해. 이럴 땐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척을 하면 돼. 진정해, 진정해. 1은 2, 2, 2는 2, 2는 4, 2, 3은 6.
공부하고 있었구나.
엄마 다녀오셨어요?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2, 4, 8, 그리고 어머니, 다음부터는 제 방에 들어오실 때 꼭 노크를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어마어머, 미안해 아들.
네, 저는 공부하겠습니다. 2, 5, 10, 2, 6, 12.
잠깐, 필통 좀 구경할까?
네? 아직도 절 그렇게 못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요. 필통 다 보세요. 필통도 일부러 이렇게 작은 걸로 바꾸고 펜도 최대한 조금씩만 들고 다니는데 하나씩 다 검사해보세요. 자요, 어머니. 이렇게 다 나오는데요? 나머지도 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한 번에 쫙 보세요.
미안 미안, 엄마가 오해했네.
이 정도면 절 믿으실 수 있나요?
믿고 말고.
정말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
알겠어, 공부 열심히 해.
봤지? 이런 게 바로 연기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잘해주시니까 제가 정말 두근두근한데요.
아들 통화 중이니?
아니에요. 2, 9, 18, 1은 2, 2, 2는 4, 2, 4, 8, 2, 5, 12, 6, 12.
달파야.
네?
어라, 과자네.
구구단 외우다가 출출해가지고 과자 좀 먹으려고요.
음료수 줄까?
음료수요? 네, 뭐. 엄마, 그 빨대 이렇게 갖다 주세요.
그럼 나도 과자 하나 줘.
네? 과자요? 아니, 평소에 과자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께서 과자는 갑자기 왜?
오늘은 먹고 싶네.
그러면 제가 꺼내드릴게요.
엄마가 고를래.
에? 사실 이거 고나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 준 선물인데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아껴 먹고 있었거든요.
미안 미안, 엄마 안 먹어도 돼.
아니에요. 엄마 하나 드세요. 괜찮아요.
고고고고고고 고마워, thank you.
네, 맛있게 드세요.
대신 빨대랑 음료수 가져다 줄게.
진짜 시겁했네.
오늘은 좀 투명한 슬라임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미리 네!
음료수만 주면 될까?
우와, 코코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마시고 기분 풀어.
다 잊었어요. 제가 숙제도 잘 안 하고 슬라임만 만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걱정하셔서 그런 거라고 저도 생각해요. 아, 엄마 빨대는 아이쿠!
여기.
아, 빨대가 떨어졌네.
어라라, 버린 거지.
아니에요. 아, 제가 왜 버려요. 아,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자, 여기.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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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아, 엄마 진짜 죄송해요. 아니, 손에 핸드크림을 바른 지 얼마 안 돼서 미끄러워서 그런가?
하나 더 줄게 기다려.
아, 이제 됐다. 잘 마실게요. 아, 이제 저 혼자 공부할 수 있게 잠깐.
화이팅!
네. 봤죠, 여러분? 이게 다 이 빨대를 더 받으려는 제 계획이었는데요. 이 빨대가 또 슬라임에 들어가면 굉장히 재밌는 촉감을 주고 소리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토핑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정말 멋있는 토핑이 되었죠? 그럼 이거는 따로 이렇게 치워놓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가 만든 클리어 슬라임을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여러분? 기포도 굉장히 잘 빠지고 느낌 진짜 좋아 보이죠? 지금이 딱 만지기 좋을 만큼 숙성시켜놨거든요?
달파야.
네!
어머 공책이.
<laughs> 아, 구구단 외운이라고 잠깐 뒤집어놨어요.
엄마랑 테스트 해볼까?
아, 테스트요! 이 화이트보드에다가 할까요? 문제 내주세요.
6, 7에.
6, 7에 42,
정답입니다. 9, 8에.
9, 8에 72.
정답입니다.
어때요? 아, 저 확실히 이제 다 외운 것 같죠?
이렇게 잘하는데 왜 학교만 가면?
아, 그러게요. 이렇게 집에서 잘 외우는데 왜 학교에만 가면 구구단이 머리에서 생각이 나지 않는지.
오늘 꼭 마스터하자.
네. 슬라임 다 붙었겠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저는 슬라임 만드는 <laughs> 실시간이에요. 사실 제가 엄마 몰래 만들고 있는 거여가지고, 아유, 큰일 났다. 오! 후원 10,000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와. 제가 이거 슬라임만 떼고 리액션 해드릴게요. 아이, 큰일 났네. 애니멀 스펀지님 후원 10,000원 냠냠 쩝쩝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1년 동안 고민해서 만든 건데 냠냠 쩝쩝 감사합니다. 별론가요? 일단 슬라임 만들게요.
근데 달파야.
아, 네, 네.
또 화이트보드에 하게.
아니, 지우려고요, 이거. 아, 네, 이거 지우고 여기에다가 혼자서 이제 도전 골든벨처럼 와 하려고. 아, 네. 아, 엄마 제발 놓고 좀.
아, 미안 미안. 엄마 한숨 자려고 수고해.
네. 아, 제 실시간은 원래 이렇게 다이나믹하답니다.
비록 슬라임이 여기에 또 붙었지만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파츠를 붙여놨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 쓰면 됩니다. <laughs> 어때요 여러분? 슬라임 만들기 참 쉽죠? 이렇게 하고 아까 전에 잘라두었던 빨대를 활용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줍니다. 어때요? 그럴싸하죠? 아, 절대 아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쁜 은색 조개 스팽글을 넣어주면 또 느낌이 확 하고 달라지죠. <laughs> 제가 또 사실 학교에서 달 준비 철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굉장히 준비성이 철저. 오, 후원 10,000원. 오, 감사합니다. 냠냠 쩝쩝 감사합니다. 안 할게요. <laughs> 아, 이거 안 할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오늘은 약간 바다 느낌 제가 내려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아니죠. 제가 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 학교 별명이 달 준비 철저라고. 짜잔! 마지막으로 데코 해주려고 제가 이렇게 또 해놨잖아요. 자, 엄마몰래 슬라임 만들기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우리 곁엔 양면 테이프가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 올! 후원 10,000원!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가 그렇게 감사해?
엄마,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전 유튜버가 될 거예요. 저는 훌륭한 유튜버가 되어서 엄마랑 아빠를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다고요. 그리고 저 지금 후원도 3만원이나 받았어요.
헐. 그래도 아직은 안 돼.
엄마랑 같이 리액션 10만원? 엄마, 10만원.
달파야 뭐하니?
네?
준비 냠냠 쩝쩝 감사합니다.
냠냠 쩝쩝 감사합니다.